랄랄랄라. 변해라 뿅! 어, 뭐, 뭐, 뭐지? 어, 토, 토끼네.
어, 안녕.
어, 안녕.
너 이름이 뭐야?
나는 유, 아니, 토, 토깽이야.
너 집이 어디야?
나는 저 반대쪽이야.
안녕, 난 토순이야. 우리 집으로 가지 않을래?
그, 그래.
우리 놀까?
그, 그래. 근데 우리 뭐하고 놀아?
그러게, 뭐하고 놀지?
근데 잠깐 할 말이 있는데.
간식 먹으면서 얘기하렴. 네.
네.
할 말이 뭔데?
그, 그게 어떤 요정을 잡아야 하는데, 그, 그냥, 그, 근데 도, 도와줄 수 있어?
왜? 그럼 요정을 잡으러 가자.
잘 갔다 오렴.
네.
딱 저기 있네.
저 요정이야? 저 요정을 잡을 거야?
응.
어떻게?
내가 아까 가져온 잠자리채 있지?
응, 있어.
그걸로 잡자.
그러면 내가 하나, 둘, 셋 하면 잡는 거야.
그래.
하나, 둘, 셋, 잡아!
야! 으악, 뭐야! 뭐긴 뭐야. 날 토끼로 만든 대가지. 알았어, 풀어줄게. 이것 좀 놔줘. 알았어, 풀어줄게. 날 원래대로 돌려놔.